미디어유스 이윤서 기자. 선정릉은 강남구에 자리 잡고 있는 세계유산 조선왕릉이다. 이곳 부근에는 선릉역과 정릉역 그리고 선정릉역이 있어서 지하철역으로 더 익숙한 이름일 수 있다. 지난 7월 3일 선정릉에는 관광객들이 그리 많지는 않았지만 산책하러 나온 어르신들과 흥미로운 눈으로 구경하는 외국인들이 보였다. 먼저 선릉은 조선 제9대 왕 성종과 그의 계비인 정현왕후 윤씨의 능이며, 정릉은 성종과 정현왕후의 아들인 제11대 왕 중종의 능이다. 지하철을 타고 선정릉역에서 내리면 걸어서 약 10분 거리에 선정릉이 나온다. 선정릉의 입장료는 만 24세 이하나 만 65세 이상은 무료이며 만 26세 이상 만 64세 이하 대인은 1000원이다. 입장을 해보면 선정릉은 꽤 넓다. 위치표를 살펴보면 두 개의 선릉과 한 개의 정릉을 가는 길이 안내되어 있다. 전체적으로 길은 경사가 좀 있는 편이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쉬고 갈 수 있도록 벤치가 마련되어 있다. 또한 길이 숲길이어서 여름날 방문한다면 울창한 나무들이 우거진 숲길이 산책하기에 안성맞춤이다. 그렇게 조금 걷다 보면 능들이 모습을 드러낸다. 국릉유적본부 홈페이지에 따르면 선릉은 국조호례의 예에 따라 조성되었는데 성종의 능침 봉분에는 병풍석과 난간석을 모두 둘렀고 정현왕후의 능침 봉분에는 병풍석을 생략하고 난간석만 둘렀다. 능 앞에는 왕을 수호하는 입석 상인 문석인들이 서로 마주보고 서 있다. 그 옆에는 성마도 함께 자리를 지키고 있다. 묵묵히 능을 지키는 그 모습이 늠름하면서도 믿음직하다. 능을 본 후에 좀 더 걸어가면 재실을 발견할 수 있다. 재실은 제례를 지내기 전 제관들이 미리 도착하여 제례를 준비하는 곳이다. 주요 시설로는 안양청, 전사청, 제기고, 행랑채 등이 있다. 선릉과 정릉은 임진왜란 피해를 보았다. 1592년 시작된 임진왜란에서 왜적이 선릉과 정릉을 파헤치는 사건이 있었다. 조선 후기 선릉과 정릉의 능참봉이 작성한 능지에는 원수를 잊지 않으려는 뜻으로 선릉을 다시 세울 때 파손된 석부제를 고치지 않았음을 알 수 있다. 이렇듯 선릉과 정릉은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임진왜란의 치욕을 떠올리게 하는 역사적인 장소가 되기도 했다. 이러한 선정릉의 역사를 보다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선정릉 내에 있는 역사문화관에 방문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선정릉에서 나와 걸어서 약 20분 거리에는 봉은사라는 사찰이 있다. 조선왕릉 근처에는 왕릉을 지키는 역할을 하는 수호 사찰을 두었다.
이 사찰을 원찰 또는 능사라 부르는데 선정릉의 원찰은 바로 봉은사인 것이다. 봉은사는 사찰 중에서도 규모가 큰 편이며 현재 연꽃 축제가 진행되고 있었다. 입구에서부터 쭉 늘어진 연꽃이 아름다움을 자아냈다. 또한 위에는 하얀 연등들이 수놓아져 있었다. 각 연등에는 불교의 이상세계인 극락왕생이 적혀 있었다. 사찰 내에는 공양간이라는 음식점이 있는데 잔치국수, 비빔국수, 만두 등을 약 60001원 정도의 싼 가격에 판매하고 있다. 이렇듯 싼 가격에도 맛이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 강남구에 위치한 세계문화유산 선정릉은 서울에 위치하고 있음에도 서울이나 경기도의 다른 문화유산에 비해 잘 모르는 사람들이 꽤 있고 거의 지하철역 이름으로만 인식하는 경우가 있다. 이번 여름에는 가족이나 친구, 연인과 함께 선정릉 나들이를 가보는 것은 어떨까?